자, 서울대학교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어, 입사제를 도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도 수시에서 입사제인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백 퍼센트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SKY대에 쉽게 갈 수 있는 노하우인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상위 십 개 대학을 한번 보죠. 자, 상위 십 개 대학은 일반적으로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실기 중심 네 가지 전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학생부 종합 전형을 가장 많이, 사십팔 점 오 퍼센트나 되죠. 가장 많이 선발을 합니다. 일단 뽑는 인원이 가장 많다는 거죠. 자, 이 도표에서도 알 수 있듯이 상위 삼십 개 대학을 한번 보면 상위 삼십 개 대학은 이 가운데 이거거든요. 자, 그래서 상위 삼십 개 대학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특기 보면은 학생부 종합을 가장 많이 선발을 하죠. 역시 선발 인원이 가장 많이, 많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전형의 장점은 또 뭐가 있냐 하면 이 상위 대학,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대학들은 일반적으로 일반 전형이나 학생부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 등급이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학생부 종합 전형은 수능 최저 등급이 아예 없거나 있어도 굉장히 약하다라는 거죠. 자, 상위 십 개 대학 학생부 종합 전형을 한번 살펴봅시다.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자, 대체적으로 보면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과 면접으로 선발을 하고요. 자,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일, 이 단계 없이 서류, 학생부, 면접으로 아예 처음부터 종합적으로 다 평가를 하고요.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는 입학사정관이 서류와 학생부로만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서류 아무것도 다 필요 없어요. 오직 학생부로만 백 퍼센트 평가를 하죠. 그래서 수능 최저도 없고 다른 학생부 외에 다른 서류도 없고요. 면접도 없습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수시 전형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특기자의 네 가지 전형으로 간소화되었는데요. 그중 학생부 종합전형은 수시 모집 인원의 사십육 퍼센트를 선발하는 수시의 메인 전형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학생부만 반영하며 활동 중심으로 선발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세 가지가 없습니다. 첫째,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없습니다. 둘째, 학교생활기록부 외 제출 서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고사 실시하지 않습니다.
정리하면 학생부만 평가하고 활동 중심으로 선발하며 수능은 반영하지 않는 전형입니다. 따라서 충실한 학교 생활과 활동을 통해 본인의 꿈과 끼, 잠재력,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하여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의 의도와 비교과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학생부 종합전형의 의도는 대학에 들어와서 자기주도적으로 열심히 공부를 해서 대학의 이름을 드높일 수 있는 창의성과 잠재력을 가진 학생을 뽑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는 거는 학생부에서 비교과 영역입니다. 비교과 영역에는 교내 수상, 자격증 및 인증 취득사항, 그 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 독서활동, 세부활동 및 특기사항, 그리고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등이 포함이 됩니다. 자, 그동안에 학생부 교과로만 선발을 했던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도 이제는 비교과가 포함이 되죠. 비교가 그만큼 중요해졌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특히 여기에서 SKY대 지원하는 학생들은 거의 내신이 다 상위권으로 다 일, 이 등급으로 다 거의 비슷해요. 그렇다면 결국은 당락을 결정하는 것은 학생부의 비교과 영역이 당락을 결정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특히 서강대 같은 경우에는 극단적으로 인문계는 삼 등급까지, 그 다음에 자연계는 삼 점 오 등급까지 만점을 주는 거죠. 결국 일, 이, 삼 등급까지는 어떻게 해요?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거, 거의 같다라는 거죠. 역시 학생부의 비교과 영역이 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논술 전형 굉장히 또 특이해졌습니다. 금년에 논술 전형에서 비교과가 반영이 돼요. 자, 이 논술 전형에서도 내신 격, 일단은 학생들, 그 지원한 학생들이 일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는 그, 그, 저기 내신의 차이를 별로 두지를 않아요. 그리고 또한 논술의 문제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논술에서도 점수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더군다나 비교과가 반영이 되는 논술 전형에서도 비교과의 영역은 굉장히 영향력이 크게 된다라는 거죠. 자, 작년도 이천십사 학년도 수시에 SKY대 합격자, 불합격자 점수를 한번 봅시다. 자, 서울대 지금 소비자학과. 자, 불합격 일 점 일인데 불합격을 했고요. 이 점 일인데 합격을 했네요. 그 다음에 연세대 일 점 이인데 불합격을 했고 이 점 영삼인데 사회학과 같은 경우는 합격을 했고요. 자, 이과를 한번 보면 서울대 지균에서 조선해양 같은 경우에 일 점 일인데 불합격을 했고 일 점 육인데 합격을 했네요. 그 다음에 고려대 산업경영을 봅시다. 자, 일 점 사는 불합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칠팔은 합격을 했네요. 자, 그만큼, 어, 수시에서 특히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어떻게 해요? 비교과 영역이나 다른 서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비교과를 포함한 서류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자, 종합적이고 정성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종합적이다라는 것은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학업 능력을 평가를 했을 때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학업 능력은 학생부에서 성적만을 가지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그게 아니라 학업 능력을 판단을 할 때 학생 기록부에서 교과 성취, 그다음에 교내 수상, 세부 능력 및 특기, 그다음에 창의체험, 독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학업 능력을 평가를 하고요. 또 이것은 학업 능력 자기소개서에서도 평가를 하고요. 그다음에 추천서에서도 평가를 하고요. 심지어 학교 소개서에서도 평가를 해요. 그래서 학교 소개서에서 교과 개설, 학내 프로그램, 그다음에 교내 시상 내역 등을 가지고서 평가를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종합적인 평가라는 것은 하나의 사항을 평가를 할 때도 이 모든 서류에서 어떻게 비빔밥처럼 다 섞어서 그 안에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정성적이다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자, 이때는 정량적인 평가랑 같이 설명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는데, A라는 학생은 토플 백십팔, 텝스 구백오십 점으로 점수 자랑만 하고 있고요. B라는 학생은 영어로 자유롭게 의사소통을 하고 영어로 일기도 쓰고 영어로 에세이도 쓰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랬을 때 점수로만 평가를 하는 것은 정량적인 평가가 되는 거고요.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었는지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정성적인 평가가 되겠어요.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바로 B 학생이 굉장히 매력적인 학생이 되겠죠. 자, 팔 차 교육과정 학생부를 보면 가장 기본 서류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교과에 관련된 점수에 관련된 내용을 뺀 나머지 사항들이 전부 비교과 영역에 해당됩니다. 자, 그러면 비교과 영역에서는 일반적으로 학적, 출결, 수상, 자격증 및 인증, 그 다음에 진로 희망 상황 등을 판단을 하는데요. 자, 여기에서 예를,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뭐 전공 적합성이나 인성, 학업 역량들을 평가를 하는데, 특히 여기서 수상 경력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자, 수상 경력을 가지고서 학교생활 충실도나 열정 등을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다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다 말씀 못 드리고요. 저희 설명에 참석을 하시면 구체적인 실예를 가지고서 아주 상세하게 그리고 귀에 쏙쏙 들어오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저희 설명회에 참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학생부에서 비교과 영역 중에서 특히 창의 체험 활동이 가장 중요해요. 자, 창의 체험 활동에는 자율, 동아리, 봉사, 진로 활동, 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전공 적합성이나 인성 등을 평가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하나 어, 설명을 한번 들어보면, 자, 봉사활동은 봉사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즉, 어, 시간만 많다고 그래서 거기에서 진정성이 없거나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어느 정도 시간을 채워주되 그 봉사하는 시간이 굉장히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지속적이고. 그리고 왜 이 봉사활동을 했으며 이 봉사활동을 하는 과정이 어땠고 봉사활동을 하고 나서 본인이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이러한 것들을 평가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비교과 영역 중에서 교과 학습 발달 상황, 독서 활동, 그 다음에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등이 또, 어, 참고가 되는데요. 자, 이 중에서 독서 활동 상황을 보면은 책을 읽었을 때 그거 책의 권수를 가지고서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책을 왜 읽었으며 그 다음에 그 책을 읽고서 무엇을 느꼈고 그리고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이러한 것들을 평가를 하는 거죠. 자, 학업 역량 평가 같은 경우는 종합적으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성적 추이 같은 경우에도 학생부만 보는 게 아니에요. 학생부 자기소개서 추천서를 총괄해서 참고를 하는 거고요. 관심 분야 학문 같은 경우에도 전부 세 가지 서류를 통해서 다 평가를 한다라는 거죠. 즉 종합적인 평가가 되는 거죠. 네, 저희 전국 순회 설명회를 안내하겠습니다. 매년 사월과 시월에 설명회를 할 예정이고요. 자, 금년에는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자, 어, 내용으로는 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학생부와 서류평가 어떻게 하냐, 하느냐에 대해서 구체적인 실예를 들어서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스카이대와 의치하늘대 수시입학 노하우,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 가기에 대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학생부 연간 관리 프로그램에 대한 상세한 안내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으로는 서울, 경기, 그 다음에 부산, 대구 등 자, 전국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자세한 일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상위 일 퍼센트 되는 비밀 하고요. 저희 홈페이지 참조하시고요. 참석하셔서 많은, 어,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허브교육 학생관리 프로그램인 스마트 코칭에 대해서 안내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진단검사와 성적 평가를 통해서 목표를 설정을 하고요. 자, 자기관리와 포트폴리오 및 비교과 관리를 통해서 자기가 목표하는 대학에 백 퍼센트 합격할 수 있는 합격의 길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내 활동으로는 창의 체험 활동, 그다음에 교내 수상, 독서 활동 지도, 적성 소질 개발 등을 관리를 하고요. 그다음에 교외 활동으로는 소논문 및 특허 지도, 그다음에 자격증 및 인증, 그다음에 일 대일 맞춤 진로 및 학습 컨설팅으로 교외 활동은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학습, 입시, 진로 뿐만이 아니라 목표 관리나 생활 관리까지 모든 관리를 융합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자, 자기 경영 종합 역량 분석, 그다음에 진로 진단 검사, 그다음에 학습 진단 검사를 통해서 자, 이렇게 과학적으로 철저하게 분석해서 관리합니다. 자, 학생부 비교과 활동도 완벽하게 지도합니다. 자, 스카이대에 진학하려면 정시에는 전체 상위 일 점 오 퍼센트 안에 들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설명회에 오시면 보다 쉽게 스카이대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